네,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한테.
네.
아까 그 이인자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배수 개선 사업 부분은 이제 이 추경이 지금 계속 사업에만 예산 배정이 된 거죠.
그렇습니다.
근데 이게 기본계획까지 지금 돼 있고 있는 신규 사업도 시급한 부분은 좀 예산 배정이 돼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저희 지역에도 진천군 덕산면에 있는 용몽지구라고 있습니다. 이게 여기 상습 침수구역이 기본계획은 벌써 몇 년 전에 돼 있는데 이런 것이 전국에 지금 여러 군데 앞에 이인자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산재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도 그 시급성이 계속 지금 사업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이 부분도 한번 장관님께서 재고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떻습니까?
예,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원칙적으로는 아까 홍문표 의원님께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사실 그 추경의 성격에 맞추어 가지고 좀 효과를 좀 빨리 볼 수 있는데 이런 데에다가 완공 위주로 편성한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제 예산이 좀 확보가 된다면은 그 상황에 맞추어 가지고 신규 사업지구도 뭐 시작할 수 있다고 봅니다.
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좀 말씀드리고요. 또 이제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과 관련해서 지난번에 대산저수지 붕괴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?
예. 네.
근데 이게 그때 그 농어촌공사 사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국에 지금 17,000개가 넘는 저수지가 있는데 그중에 상당히 오래전에 세워져서 저수지가 거의 그 노후화된 저수지가 상당히 많고 그중에 농어촌공사에서 관리하는 저수지가 한 4,000개 미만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건 그래도 뭐 한 40% 정도 안전진단이 이루어지고 거기에 D급으로 된 것은 이제 보강공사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나머지 한 14,000개 정도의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이 저수지는 5% 정도만 안전진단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. 나머지는 거의 방치돼 있고 그 5% 정도에서 안전진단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은 저수지조차도 지금 보강 그 공사가 거의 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
네. 네.
D 판정을 받아서 보강공사까지 이루어지는데 한 3년 정도가 소요가 된다는데 D급 판정을 받은 건 시급히 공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.
네.
그러면 그와 같은 정황을 판정해 보면 정황에 비춰서 판단해 보면은 이 안전진단에 관한 우선 예산이 대산저수지 그 사고를 좀 교훈 삼아서 예산에 좀 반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
장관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.
네.
이번에 추경에도 뭐 충분하진 않지만 한 400억 정도 이렇게 반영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.
우리 해양수산부 장관님한테 좀 질의하겠습니다. 앞에서 다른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해양과학조사선 건조사업에 관해서 지금 추경으로 지금 편성이 돼 있는데 지금 그 선박 건조에 따른 주요 공정별 지급 계획에 따르면 2013년도에 지급할 건조비는 328억인데 불구하고 원래 편성된 예산은 236억이다. 그래서 92억이 부족하니까 이 추경 예산으로 증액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죠?
네.
그런데 이게 원래 이제 금년 예산 책정을 할 때 작년 8월에 계약 체결하는 걸 전제로 예산이 책정이 돼 있고 그때부터 나누어서 계약 발효일부터 30일, 6개월, 12개월, 18개월 선박 진수시 이렇게 해서 그 건조비를 주게 돼 있거든요.
네.
근데 8월에서 12월로 이게 수년이 돼가지고 애초에 그 건조 계획에 따른 328억이 금년에 다 집행될 가능성이 없는 것으로 좀 보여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92억을 추가로 편성하겠다는 말씀이신데 이래도 금년에 이 선박 건조가 예정대로 안 되면은 집행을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사실 조선업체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 가지고요. 이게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좀 빠르게 진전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었는데, 혹시 그렇게 될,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면 저희가 다시 한번 검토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국가어항사업 추경 예산안 이 부분도 앞에서 다른 의원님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이 최근 4년간의 예산 집행 현황을 보면은 매년 이게 이월되거나 불용한 액수가 많아져서 예산 집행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350억 원을 증액을 해놨는데 이거 계획대로 이렇게 다 예산 집행이 되겠습니까?
아시다시피 해상공사의 특성상 약간 그런 문제도 사실 많이 없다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은 저희가 관리를 좀 철저히 해가지고 가능한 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방안을 강구해 보겠습니다.
지금처럼 이렇게 예산이 이월되거나 불용하게 된 과정에 관해서 좀 검토를 잘 하시고 분석을 하셔서 이게 또 그와 같은 경우가 반복이 안 되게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서해 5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서해 5도 지역 부분에 관해서 우리 해양수산부가 접근하는 부분은 경제적인 관점뿐만 아니고 안보적인 관점에서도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보는데요. 그쪽에 어업지도선이 지금 그 어민들 생계를 위해서 지금 있는데 이것은 또 안보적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이게 상당히 노후화가 돼 있어서 이 어업지도선 현대화 사업에 예산 반영을 좀 해달라.
그런 지금 주민들의 지금 바람이 있다는 점을 좀 장관님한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로 연평도가 지금 북한과의 아주 첨예한 어떻게 보면 대치 국면에 있는 섬인데, 여기에 그 어민들의 지금 출입, 육지 출입과 관련된 부분은 안보적 측면에서 좀 접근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카페리, 800톤급 카페리 운항 계획이 있지만 접안 시설이 부족해서 지금 취항의 차질을 빚는다, 이와 같은 불편함을 호소하는 것 같은 주민들의 호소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관해서도 저희들이 서면으로 좀 자료를 낼 테니까 한번 장관님께서 잘 살펴봐 주시고, 마지막으로 제가 작년 6.25 때 그 백령도를 갔었는데 거기서 보니까 그 북한 해역에서 그 어선들이 떼로 있는데 그게 무슨 어선이냐 그랬더니 중국 어선이래요. 그래갖고 감시가 소홀하면은 넘어와서 불법 어로를 하고 가고 이래서 그 중국 어선들은 쌍끌이로 바닥을 훑고 가지 않습니까? 그것을 방지하는 시설은 인공 어초를 이제 뿌려놓는 건데 그와 같은 시설이 드는데 한 200억 정도가 소요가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북한과 대치 국면에서 서해 5도 주민들이 경제적으로도 지금 어렵고 또 안보적 측면에서도 그와 같은 중국 어선 불법 조업을 방치하면 나중에 좀 방어하는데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역시 그 인공어초 사업 부분에도 장관님께서 앞으로 관심을 좀 많이 쏟아주시라는 와 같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한번 검토해 주십시오.
네, 검토해가지고 나중에 서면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.
네, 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산대저수지인데 대산저수지라고 용어를 잘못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마치겠습니다.
네, 다음엔 김선동.